안녕하세요. 오늘 마크 0.12.0 버전을 할 건데요. 무려 한국어도 지원된다는 사실. 아현이는 제 이름이 제 동생 이름이고요. 이거는 원래 키마의 전설 뭐지? 초등학교 2학년에서 키마의 전설 뭐지? 까먹. 야, 잠만. 뭔가 스킨에 렉이 있나봐요. 그리고요, 이거는 원래 키마의 전설 지도 편하려고 했는데요. 어쩌다가 그냥 키마의 전설 맵으로 되어버렸어요. 이 맵은 공유되지 않습니다. 바, 이, 바, 이. 아, 그리고 마인크래프트는 0. 저는 지금 와이파이가 CJ 와이파이라서 그 사람, 뭐지? 가까운 사람들은 서로 만날 수 있어요. 꼭 주소를 안 해도 IP. 그럼 바이바이.